오늘은 색도화지 두 장으로 온라인 쇼핑몰에 간단하게 쓸 제품 사진 촬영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진들은 모두 스마트폰 일반 모드로 촬영된 사진입니다. 기종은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였고요. 오늘 특별한 소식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사진파파 제품 사진 스마트폰으로 간단히 찍는 방법에 대한 지난 영상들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편이었는데, 그와 비례하게 촬영 방법과 애로사항에 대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메일이나 댓글창, 어떨 땐 카톡 아이디로 답변을 해드리기도 했는데, 혼자 진행하는 채널이고 아빠로서 또 사진작가로서 제 업무상 역할에 치여서 제대로 된 답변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중 레슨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그래서 용인에 있는 제 작업실 겸 스튜디오, 여기 사진파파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한 달에 한 번 필요하신 분들께 무료 레슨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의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로 신청은 10분 정도만 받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여기 올 수 없는데 난 지역의 거리 특성상 참여하기 힘든데 어쩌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상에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댓글창에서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사진 공개도 힘들고. 그래서 여러분들 페이스북 비공개 그룹 아시죠? 페이스북 창에 마음으로 찍는 사진에 가입하시고, 마음으로 찍는 사진 가입하시고, 본인이 찍은 사진을 올려주시고, 어떤 것이 문제인지 글을 작성해 주시면 무엇이 문제인지, 왜 이상하게 찍히는 건지, 또는 어떤 점이 더 필요하고 어떤 점을 더 빼야 할지 그런 부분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이 길었죠? 그럼 간단히 오늘 레슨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진파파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오늘 스마트폰으로 가볍게 제품 사진 간단히 촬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작업등 대신에 이 지속광 LED 조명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그림자를 좀 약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사판을 세워놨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색도화지를 이렇게 두 장을, 한 장은 구부려서 깔아놨고요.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그 손세정제죠. 자, 이 제품을 여기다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의 빛이 이렇게 약해지기 때문에 어두워지죠, 한쪽이. 그래서 반사판을 대서 벽에 기대어 놓은 상태입니다. 옆에 또 여분의 색도화지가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찍어볼 제품, 이런 플라스틱 병 많이 보시잖아요. 이 비누 세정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플라스틱 병을 예시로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촬영하는 이 스마트폰은 갤럭시 노트 울트라 20이에요. 이 핸드폰의 특징 중 하나가 이 프로 모드로 촬영했을 때 이렇게 줌을 당기게 되면 일반적인 구도에서 크롭을 하는 결과를 좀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테스트해 보니까 요거보다는 그냥 이 사진 기능에서 줌 기능을 활용하는 게 더 고퀄리티의 사진을 얻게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 이렇게 촬영을 해볼 거예요. 자, 세로 사진을 찍겠다. 그러면 이 제품을 보세요. 똑바로 놓고 찍으면 재미가 없는 사진이 되죠. 자, 물론 이렇게 찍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비틀어서 바닥을 대각선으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찍어 볼게요. 클릭해주고 찍었을 때 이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자, 반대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구도를 새로 잡으면 되죠. 이렇게 찍어도 되고요. 바닥면이 좀 더 많이 나오게 찍을 수도 있겠죠. 글씨 같은 경우 텍스트를 넣을 때 이런 구도도 많이 활용이 되죠. 그쵸? 지금 놓은 상태에서 계속 구도만 바꿔서 찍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늘 구도가 더 많이 나올 수 있게끔 잡아서 구도를 설정해서 촬영할 수도 있겠고요. 그죠? 다양한 각도로 촬영가 가능해요. 자, 눕혀서도 촬영할 수 있겠죠? 이렇게 찍어도 되겠죠? 어떠시죠? 재밌죠? 자, 그러면 제품을 바꿔볼까요? 자, 이번에는 금속 재질의 느낌이 드는 이 외장하드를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찍고 보고, 지금 삼각대를 안 들고 제가 손으로 찍고 있어요. 손각대라고 하죠. 자, 또 다른 구도 한번 가볼까요?
근접샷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쵸? 스마트폰으로도 이렇게 간단간단한 촬영들을 진행할 수 있고요. 지금 이거 조명을 써서 잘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텐데, 사실 제 간접등이 지금 다른 곳에 있어서 이걸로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간접등이나 이거나 같습니다. 요거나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과 이 공간에서 다양한 사진에 대한 자유로운 이야기도 나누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촬영할 수 있는 사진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는 레슨 시간 무료로 진행도 해보고, 그래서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좀 이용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물론 심도 있는 레슨을 받기 위해서는 한 달에 한 번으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촬영해서 쇼핑몰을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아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래요. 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사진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